예, 문화관광론 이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아, 첫 번째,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재난 문자가 와서 기업 문화 얘기하다가 멈춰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가능한 세 개로 할 텐데 모르겠어요. 또 몇 개가 될지. 그래서 촬영 시간을 보니까 이십 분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아서 그거는 그대로 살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어갑니다. 기업 문화, 또 문화인류학에서는 또 진화론 뭐 그런 거에서 그런 문화, 또 경제에서는 경제 문화, 그런 얘기를 해요. 사람마다 분야마다 다 달라요. 쓰는 게 의미가 비슷비슷. 그러면 도대체 문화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뭔데? 예, 안범용의 정의입니다. 안범용의 정의. 문화는 삶이다. 문화는 삶이다. 왜? 살아가는 모습이니까. 그리고 우리 관광에는 그게 필요한 정의예요. 그래서 문화는 삶이다. 그리고 와, 나 똑똑하다 했는데 이 책에는 없는데 다른 책에 보면 문화는 삶이다 라고 정의한 학자가 오십 년 전에 있었어요. 사람 이름은 까먹었고요. 젠장. 그렇게 똑똑한 건 아니에요. 어, 모르고 얘기를 했으니까 똑똑할 수도 있네. 뭐 똑똑하든 안 똑똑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문화는 삶이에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요. 그래서 아, 일 학년 때, 그 일 학년 개론 시간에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도 많은 반을 하니까 이해는 안 가는데 했을 수도 있거든요. 제발 관광 분야에서 성공하고 싶으면 관찰을 좀 많이 해라. 그래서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할 때도 뭐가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아봐라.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친구를 서면에서 만, 서면에서 만나려고 그러면 서면 롯데백화점 앞에 버스 정류장 그 복잡한 데서 만나지 말고 아예 호텔에 가서 롯데호텔 일 층 커피숍에서 만나라. 그런 얘기를 했어요. 커피 먹으란 얘기는 <clears throat> 아니에요. 커피숍에서 가, 가서 가만히 있으면 뭐 드릴까요? 오겠죠. 그러면 그때 얘기를 하면 돼요. 뭐라고 얘기하냐고요? 아니요, 조금만 친구가 오기로 했어요. 사람 올 거예요. 하고 있으면 네, 그러고 가요. 네, 그러고 가죠. 친구가 오면 그냥 나오면 돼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모습을 보-, 그 직원들의 모습을 보시면 되죠. 절대로 욕 안 해요. 소금 안 뿌려요. 여러분들이 조금 뻔뻔해야 되죠. 날마다 그러면 안 되고 한두 번 그러라고요. 그리고 갑자기 서면 일대 갔는데 급하게 볼일 볼일 있다. 근데 소변이 마렵다. 그럼 잽싸게 롯데호텔로 들어가서 일 층 로비에서 카운터에 있는, 프론트에 있는 직원한테 화장실을 물어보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대접, 대답을 하는지, 태도가 어떤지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서 호텔 문화를 체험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하시면 하실수록 여러분은 관광 분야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이는 거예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은 생활을 하시면 성공 가능성은 제로가 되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성공 가능성은 제로가 돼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하시라는 얘기고, 어쨌든 문화는 삶이다라는 얘기까지 살아가는 모습이다. 그래서 호텔 얘기가 나왔는데 어쩌면 특급 호텔은 굉장히 비싸죠. 근데 이 사회가 지금 코로나 사태로 급변하고 있죠. 그러니까 특급 호텔도 배달을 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조선호텔 일식당에 점심을 주문을 해요. 그리고 그러면 거기서 몇 시까지 찾으러 오라고 그러면 딱 가서 그 몇 시까지 호텔 일 층 이렇게 찾아 들어가는 데 있으면 직원이 들고 서 있죠. 그리고 정중하게 전해줍니다. 가격은 비싸요. 맛은 있겠지만. 그러니까 호텔도 시대가 변하니까 살아가기 위한 몸부림을 하고요. 또 호텔도 대실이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숙박이 아니고 잠깐 쉬었다 가는 거. 대실은 모텔이나 뭐 그런 데서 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면 쪽팔려서 레벨 떨어진다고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죠. 아침에 들어갔다가 몇 시쯤 들어가서 내리 뭐 호텔에 각종 서비스를 즐기고, 그러니까 수영장도 가고 사우나도 가고 안에서 뭐 식사도 하고, 그리고 저녁 때 나오는 거예요. 우리만 그런 줄 알았더니 어저께 신문인가요 보면 태국의 국영항공사가 타이항공이 있거든요. 타이항공은 레스토랑을 만들었죠. 그래서 뭘 했는데요? 레스토랑을 항공기 객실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항공기 비즈니스석은 비즈니스석대로 그대로 만들고 이코노미석도 그 의자에 항공기 안에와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 놓고 기내식을 팔아요.
참 삼 년 전만, 이 년, 아니죠. 일 년 전만 해도 그런 아이디어를 냈으면 그 아이디어를 낸 직원은 바로 파이어! 해고예요, 해고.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아니에요. 참 재밌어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문화는 이 사회가 변하고 사회가 요구하는 거에 따라서 자꾸 자꾸 변하죠. 그 변한다는 거, 그게 앞으로의 사회에는 굉장히 요구되는 것입니다. 사회가 변한다는 거예요. 그런 앞으로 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이 요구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그런데 옛날 책의 내용을 달달달 외워서 A뿔을 맞는 게 무엇이 중요한지 그건 의미가 없어요. 각 과목별로 이렇게 교수님들이 말씀하는 것 속에서 여러분들이 뭐가 중요하고 안 중요한지 그걸 찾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판적 사고를 하라는 거죠. 과목별로 얘기는 다 합니다. 비난은 나쁜 거예요. 저 새끼 나쁜 새끼야. 아이 쌍놈 새끼. 그건 욕하고 하는 건 비난이에요. 비판은 시시비비를 판단하는 거예요. 안범용이 열심히 얘기를 했다. 문화는 삶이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비판적으로 과연 그럴까? 문화는 삶이다 말고 또 다르게 더 쉽게 정의할 수 있는 건 없을까? 물어볼 수 있겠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항상 비판적으로 책을 읽어도 책을 읽어도 과연 이 저자를 그대로 따라가는 건 멍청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낯설죠. 저도 낯설었어요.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은 교과서를 딸딸딸 외워야죠. 거기 있는 말 그대로 써야죠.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울 틈이 없었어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기회로 작용할, 기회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전에 호텔 얘기도 했고, 항공사, 그 레스토랑 만든 얘기도 했고, 특급 호텔에서 배달까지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다 관광의 소재가 돼요. 교수님, 그게 말이 됩니까? 예. 뭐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가다가 요즘은 그 코로나 때문에 안 하지만 한 달 살아보기가 또 유행했죠.
또 한동안은 욜로, Y O L O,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한 번이다. 즐겨라. 그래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돈 벌어서 일 년 동안 쫙 한 바퀴 돌고 오고 그런 거 있었죠. 그 참 유행처럼 돌다가 조금 지나니까 욜로 욜로 하다가 골로 가는 수가 생긴다. 뭐 그랬죠. 어느 쪽이 옳으냐, 욜로도 나쁘진 않아요. 어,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 여행, 그분은 여행사, 어, 신문사 하다가 여행 쪽으로, 어, 칼럼 쓰고 뭐 그런 거 하면서 여행 다니다 하니까, 여행을 많이 다니니까 전 세계 학회 같은 데서 교수가 아니에요. 그 사람을 초대를 하죠. 마케팅 할 때도. 그래서 그런 걸 경험으로 책을 쓰기도 하고요. 인생이 바뀌어요. 새로운 직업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저는 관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존의 직업은 여행사 갈래요, 항공사 갈래요, 승무원 할래요, 관공서 갈래요? 그거는 그닥 오래 가지는 못할 거예요. 대한민국의 여행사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만 몇 개가 있다고 그러죠. 아마 코로나가 끝나면 상당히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거는 그냥 사람들한테 비행기 티켓 팔고 여행 상품 파는 걸로, 그게 여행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과거의 생각에 묻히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세상이 굉장히 굉장히 빨리 바뀌어요. 빨리 바뀌어요. 그러니까 집에, 어, 빨리 바뀌는 흐름을 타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바뀔 건지 예측하는 습관도 들여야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어, 이 학년 때도 얘기를 했던 것 같죠. 한국에서 급성장을 한 건 fast follower, 앞에 있는 놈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거였죠. 육이오 전쟁통에 미군 찝차 들어오고 군용 차량 수리하고 하다가 손재주가 좋으니까 그대로 만들어냈죠. 그래서 뭐 시발 택시도 만들고, 네, 시발 택시였던 것 같아요. 무슨 코로나 뭐 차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자동차에서는 거의 수준급이죠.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성장을 못하는 이유는요, 밑에 바닥에 있을 때는 위에 놈 따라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어느덧 위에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사방을 아무리 둘러봐도 따라갈 놈이 없는 거예요. 생각을 못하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정체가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특별하게 그 데이터나 그 순, 저기 뭐죠? 그 최첨단 과학이 아니면 제조업은 더 이상 승산이 없어. 선진국에 제조업이 없는 이유가 그건 거거든요. 그러면 그럼 선진국은 뭘로? 서비스업이요. 서비스업은 끊임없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 늘상 예를 드는 거예요. 배달 사업이요. 구독 사업. 구독은 신문 구독하고 잡지 구독하는 건데 지금은 아니죠. 꽃도 구독을 하고요. 면도기도 구독을 하죠. 심지어 여성 의류 같은 거를 구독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하냐면 매달인가요? 매 이 주에 한 번인가요? 옷을 다섯 벌을 보낸대요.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를 내고 구독 신청을 하면, 물론 자기가 그 신청을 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 얘기하고 자기 체형 얘기하고 뭐 하겠죠. 근데 다섯 벌을 보내준대요. 그런데 그 중에 세 벌은 무조건 반환을 해야 된대요. 그럼 처음부터 두 벌 보내지. 뭐 아니 거기에 맞춰서 두 벌만 보내면 되지. 뭘 다섯 벌씩 보내고 왔다 갔다 배송비 쓰고 하냐고. 그러면서 그 회사는 그 구독자의 성향, 취향 그런 걸 파악을 하는 거죠. 그게 데이터가 되는 거고요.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건지. 관광도 그거 응용하면 되죠. 뭐 회원 모집해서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육 개월에 한 번 여행을 보내주는 거죠. 구독료 받았으니까. 그죠? 그러고서 그 사람의 취향, 갔다 왔을 때 뭘, 뭘 쇼핑을 뭘 했고 뭐 그걸 다 하는 거죠. 그게 흔히 말하는 빅데이터예요. 그러니까 이 사 차 산업혁명은 데이터 혁명이거든요. 데이터 혁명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 학, 학교 왔다 갔다 하거나 밖에 나갈 때 사람들이 뭘 원하고 뭘 먹고 뭘 좋아하는지 자꾸 관찰을 해라. 그거는 초보적인 데이터 수집이죠. 지금 코로나 사태로 광화문에 왔던 사람을 누가 알려줘요? 통신사가. 내가 거기서 스마트폰을 들고 있으면 지피에스가 탁탁탁 잡히는 거죠. 그럼 당신 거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광화문에 있었, 그 광화문 일대 있었다는 사실이죠. 시위를 했는지 아니면 광화문에 있는 사무실에서 근무를 했는지 그것까지는 못 가려내요. 아직까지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 겁니다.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아, 이런 교수의 얘기 속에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상품, 문화 상품을 구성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흰여울 문화마을 누가 많이 오는지 확보를 해야죠. 알아야죠. 그죠? 그러면 그들이 좋아하는 건 뭔지 연결시키는 거죠. 그것만 하면 무궁무진하게 가는 거죠. 그런데 그 바탕이 되는 거, 그들이 원하는 거, 그들이 좋아하는 거, 그들이 하고자 하는 거, 그 말이 그 말이네. 그들이 한 거, 그러면 그게 문화란 말이에요. 그게 그들의 삶이거든요. 여행에서의 행태거든요. 흔히 말하는 관광객 행동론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얘기는 안 하죠. 관광객이 뭐 책에는 그런 말이 없어요. 시대 흐름을 반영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러냐면 우리 교수 입장에서도 그런 걸로 강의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남들이 보면 제 강의를, 제 동영상을 보면 뭔 교수가 저따위로 강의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요거 요대로 막 기계적으로 설명을 하고 파워포인트로 쫙 설명, 그럼 멋있다고 그러고 어 교수님 잘한다고 그러고 그럴 수 있어요. 저는 그 가치관이 달라요. 그거는 대학을 다니는 이유가 저는 이제는 달라요. 옛날에 우리가 다닐 때는 대학은 상아탑이라고 그랬어요. 지성인들의 모인 곳이라고 그랬거든요. 지성인은 개뿔. 지금 대학을 다니는 이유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다니는 거예요. 뭘 하면 잘 먹고 잘 살까 그거 찾기 위해서 다니는 거예요. 전국을 선택하는 이유도 그거죠. 그게 옳은 건가요? 보기에 따라서는 비난할 수도 있어요. 원래 대학은 철학, 신학밖에 없었어요. 철학하고 신학밖에, 신학, 그 기독교 신학. 점점 점점 분화했죠. 그죠? 그래서 대학을 다니는 거예요. 이거 진도 다 나가고, 어, 혹시라도 아마 이게 수강 신청 정정 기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전 진도 나가는 거에 의미 두지 않습니다. 그 진도 나가서 뭐 할 건데? 시험 범위만 안 하지 지금. 그렇게 강의하면 사실은 편해요. 개인적인 하나, 처음에 초창기에 대학교에서 초짜 때 그렇게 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강의를 들어서 아이들이 뭘 바꿀 수 있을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서도 우리 아들 아직 대학생이죠. 올해 졸업을 하겠죠? 하겠죠. 내년 지금 사 학년 이 학기니까. 그 아이한테 항상 얘기해요. 학점에 연연해 하지 마라. 네가 흥미있는 분야의 수업을 듣고 전공 필수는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고 그 속에서 그 교수가 하는 말 중에 뭘 받을 건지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그게 네 인생을 바꾼다. 재미없다. 그럼 째껴라. 대충 출석하고 리포트 내고 그래도 시험 보면 뭐 B는 받을 수 있잖아요. 요새 학점도 다 잘 주는 추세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과목에서 A뿔 맞겠다. 그거가 A뿔, 그거 아까도 얘기했죠. 그것이 무엇이 중요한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다양한 아이디어를 들어가면서 그 속에서 네 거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사업 아이템이에요. 옛날하고 달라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옛날에 저 같은 경우는 첫 직장이 대학 교수죠. 죽을 때까지 대학 교수예요. 여러분 세대는 한 번 선택한 직장을 죽을 때까지 갖고 갈 수가 없어요. 적어도 세 번은 바꾼다고 그러죠. 세 번은. 그러니까 직장에 들어가는 순간 다음 직업을 찾아야 돼요. 지금 사 학년 학생 중에 하나가 무슨 회사에 취직을 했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 그 수업은 못 들어온다. 취업자가 돼가지고 그럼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본부에 얘기해라. 본부에 얘기해서 본부가 나한테 통보를 해야만 너한테 학점을 줄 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내가 한 말, 그 회사가 너의 평생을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 들어가는 순간부터 딴 데로 짤 생각을 해라. 이해가 되시죠? 자, 지금은 강의 촬영 중에 한상현 교수님이 전화를 해가지고 그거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오거나 그러면 안 받으면 되거든요. 눌러버리면 되는데 이 재난 문자 띵 오면 그것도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시다. 와, 핸드폰 던져버리고 싶어요. 한 번은, 그러니까 이걸 인지한 건 뭐냐면 재난 문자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개무시하고 계속 강의를 했죠. 이십 몇 분을 강의를 했는데 또 촬영된 거는 삼 분. 와, 핸드폰 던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 오 분 이내는, 오 분 이내는 재촬영. 그러나 오 분 넘어가는 거는 강의를 나눠서 하는 걸로. 그래서 가능하면 세 개로 할 텐데 네 개, 어, 좀 전에 했던, 어, 한 교수님 또 전화가 오네요. 또 끊고. 자, 아, 촬영하는 것 중에 그 네 개 이상이 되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개론은 일 학년 거 관광 개론을 했거든요. 어, 이 이 주차 강의가 다섯 개, 이 점 일, 이 점 이, 이 점 삼, 이 점 사, 이 점 오. 학생들 입장에서는 짜증나는 일일 텐데, 뭐 강의하는 입장에서도 도저히 안 돼서 하는 거니까 이해를 좀 해 주시면 좋겠다. 또 이해 안 하면 어떨 건데. 그래, 내가 이렇게 하는데. 그렇다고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갑질인가? 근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본부에도 문의를 했는데 방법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걸 바꾸면 안 돼. 제가 이걸 프로그램이 달라, 그, 그런 거 없대요. 무조건 재난 문자 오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뭘 하든 중에라도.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합니다. 자, 어쨌든 자, 다시 얘기합니다. 그 학생한테도 다음을 준비하라. 예, 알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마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시대가 어떻게 바뀌느냐, 어떤 식으로 변하느냐, 그거에 관해서 항상 물음표를 얘기하면 어느 날 불현듯이 아이디어가 생각납니다. 그러면 그걸로 여러 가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아, 앞으로도 계속해서 청년들의 창업, 취업, 창업에 대한 그런 것들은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많이 할 거예요. 할 수밖에 없죠. 왜? 일자리가 줄니까. 왜 줄냐고? 다 로봇이 하잖아. 기계가 하잖아. 요새는 음식도, 난 요리사는 못할 줄 알았어요. 요리사도 기계가 하죠. 매뉴얼대로. 근데 맛있대요. 커피도 기계가 타죠. 뭐 지금은 그게 구경거리일 수 있으나 요즘 돈 많이 버는 직업이 택배죠. 그러면 거의 대기업 연봉을 받는다고 그러죠. 그런데 자기의 삶은 없어요. 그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물론 자영업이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지만. 근데 그 택배도 이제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로봇이 배달을 합니다. 그게 배달의 민족인가 어디서 한다부터 시작을 하죠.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부터는. 무서운 세상이에요. 편할 거라고요? 편하죠. 그런데 사람들의 일자리는 없어지는 세상이에요.
관광은요. 제가 여태까지 고민하고 해본 바에는 관광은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야고요. 그래서 이 코로나 사태에도 세계 각국이 관광, 특히 항공사 그런 경우는 아예 거의 망하게 생겼으니까 사버리죠. 국영기업으로 만들어요. 왜? 거기에 따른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게 무너져 버리면 경제가 무너져요. 일자리가 없어지는 게, 일자리가 없어지면요, 돈을 못 벌죠. 그러면 나라가 안 돌아가요. 이 자본주의 사회는요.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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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요번 이 문화 속에서는 인간의 삶에 관한 얘기를 다양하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또 뭐, 뭐, 이벤트 뭐 그런 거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는 건너뛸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래서, 하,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네, 조별 프로젝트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자, 문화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뭐라고 정의할까요? 예, 문화는 삶이다. 자, 이번 동영상의 출석 과제는 문화를 한마디로 정의하세요. 답은 뭔데? 문화는 삶이다. 그것만 써서 뭐 아래 한글, 뭐 파워포, 저기 뭐지, 한글 파일 만들어서 스캔해서 올리 그런 거 하지 말고 도어 시스템에 간단히 리포트 내는 데 있죠. 거기다 그거 한 줄 쓰면 돼요. 분명히 얘기합니다. 리포트는 출석 확인용입니다. 여러분과 저하고 분쟁을 없애기 위해서. 학교는 지금 뭐 그렇게 하겠다 얘기하는데 대책 없어요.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하잖아요. 지금도. 지금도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그래 놓고 또 공문 온 거는 매주 전자출석을 하라는 거예요. 전자출석 하지도 않, 뭐 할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로 온 나라가 혼란스러워요. 첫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나라가 혼란스럽거나 말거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인터넷 들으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 그런 생각을 하세요. 그러고서 예, 욕도 해. 아유, 왜 이래? 이 나라가 왜 이 모양. 욕도 해. 근데 그건 내 탓이 아니야. 여러분과 나의 탓이 아니에요. 외부적인 요인에서 생긴 건데 그거는 승질 내봐야, 아까도 얘기했죠. 이 핸드폰 던져봐야 나만 손해야. 순간 화는 나나 받아들이자고요.
아시겠죠? 자, 이게 또 시간 길어지면 아, 올라가는데 또 시간이 한참 걸려서 일단 여기서 끊고, 어쨌든 문화는 삶이다. 그거까지 한 걸로 하고, 요 몇 페이지예요? 이 십 페이지는 이 점 삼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